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전남 무안에 왔어요. 여기에는 아, 초록당이라는 발효식품 하는데 낫또 회사에 왔는데, 여러분, 자, 저는요 깜짝 놀란 사실이 있거든요. 제가 기업에 와서 처음부터 이렇게 영상 찍는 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기업에 와서 영상을 잘 이렇게 처음부터 찍지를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와서 깜짝 놀란 사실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아, 그냥 한 방에 알아봤어요. 이분이 어떤 분들인지. 자, 제가 한번 사장님하고 인사 나눠볼게요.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사장님, 힘드시죠?
예. 예, 너무 힘들어요.
<laughs>
발효식품을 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예.
와, 그런데 이 낫또가, 낫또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먹고 있잖아요.
예.
그죠?
예.
이 낫또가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먹고 있는데, 이 낫또 그러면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그냥 피부로 그냥 말하고 싶어. 이 사장님 이 얼굴 피부 좀 클로즈 좀 한번 좀 해주세요. 이거 귀로 한번 넘겨주세요.
아, 부끄러운데.
저쪽 좀. 네. 이분 한번 클로즈 피부 좀 한번 해주세요. 피부. 근데 사장님, 낫또 드세요? 하루에 몇 번 드세요?
네, 지금 저는 아침, 저녁으로 먹어요.
그 전에, 낫또 먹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저는 위하고 장이 제가 면 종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그래갖고 항상 속이 정말 깎여 내려가듯이 한 번씩 그 통증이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겔포스를 항상 집에다 놔두고 먹는데 제가 이거를 만든 뒤로는 이걸 먹고 있어요. 그때 위하고 장에 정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제가 그걸 체험을 했기 때문에 위하고 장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속 쓰릴 때 이, 그냥 겔포스, 아니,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 타 회사 제품 말하기.
음. 괜찮아요.
예.
음.
뭐냐, 속 쓰릴 때 이거 하나 마시면은 정말 속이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언제 그러냐 식으로 쫙 깔아앉아요.
제가 왜 피부를 보라 그랬냐면, 제가 여기 무안이면 시골 아닌가요?
그렇죠.
시골인데 이 피부가 이렇게 맑고 깨끗할 수가 있어요. 맑고 깨끗해. 이 말이 그냥 나오는, 나 처음 봤어요. 이, 사, 이런, 이 사장님이 진짜 피부가 너무 깨끗해요. 근데 낫또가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예. 어, 뭐냐, 그 이제 제가 지금 이거 먹은 지가 한 일 년 반 됐는데 처음에는 못 느꼈어요.
아,
근데 어느 날부터 저를 보신 분들이 피부가 깨끗하단 말은 들었는데 맑다는 말은 제가 별로 못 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어, 피부가 굉장히 맑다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유심히 한번 거울을 봐요. 어, 정말 그러나? 근데 깨끗한 거하고 맑은 거하고는 약간 차이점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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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정말 어느 순간부터 조금 맑다는 생각이 저도
근데 맑고 깨끗한데, 자, 여러분, 이 낫또가 원래는 이런 낫또가 아니잖아요.
예.
원래가 이런 낫또란 말이에요. 이런 낫또. 근데 마, 이, 이 낫또를 드셔보셨다면서요.
제가 낫또가 좋다는 건 워낙 알, 잘 알기 때문에, 예.
알죠? 장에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게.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남편하고 둘이 하나를 샀어요. 사갖고 먹는데 제가 웬만한 음식은 다 잘 먹거든요. 근데 정말 죄송한 말인데 목에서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뱉었어요. 하고 이제 너무 이게 몸에 좋으니까 섭취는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걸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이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건 이 떠먹는 낫또는 콩 겉에만 발효가 되지만 이거는 콩 속까지 발효를 시켜서 훨씬 우리 몸의 흡수력이 이거 떠먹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혁신이에요. 이게 왜냐면 마시는 낫또. 여러분, 마시는 낫또. 자, 왕언니, 나 마시는 낫또 한번 우리 먹어볼까요? 한번? 흔들어서 먹는 건가요, 이거? 어?
흔, 예, 흔들어서 드세요.
흔들어서. 아, 흔들어서 먹으면 더 좋은가요?
예, 예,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와, 아까도 하나 먹었는데, 와, 낫또 맛이 나면서 왜 맛있어?
예,
그죠? 야, 근데 내가 이 낫또가, 음, 와, 낫또가 여기 와서 제가 신뢰가 가는 게, 일단요, 이 공장이 십 년이 넘었다면서요.
예,
십 년이 넘었는데 저는 며칠 전에 차린 공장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있잖아요. 이곳에, 여기 무안에 오니까 여기 이따가 밖에 화면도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이 분 거리면 바다가 있다면서요?
예,
요 근처 뭐 마을이 뭐가 있어요, 여기? 어디가 가깝다 그랬어요, 아까? 여기, 이 근처 뭐가 있어요? 어? 광주도 있고, 또 목포도 있고, 신안.
예. 목포, 신안, 예,
와, 근데 이쪽에 올 기회 있으면 여기 청록당에, 청록당에 오시면, 자, 참, 초록당에 오시면, 아이고, 청록당이라네.
초록땅.
초록당에 오시면 이 낫또 맛 한번 보시러 와서 이 환경 좀 한번 둘러보세요. 세상에 밖이나 아니나 난 오, 엊그제 짓는 전 진 줄 알았어요, 여기. 왜 이렇게 환경이 깨끗해요?
근데 저, 근데 저는 일단은 식품회사라면 일단은 물론 제품 맛도 좋아야겠지만 청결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먹지 못하는 건 소비자한테도 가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항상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가끔 가다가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저희 제품을 드신 분들은 굉장히 축복받으신 분들이다, 그런 생각 혼자 가끔 할 때가 있어요.
뭐냐, 일단은 내가 먹는 것처럼 집에서 하는 것처럼 정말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또 특히 이 발효식품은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 제품화, 제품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깨를 부리거나 조금 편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면 절대 제품이 백 퍼센트 완성품이 나올 수가 없는 게 또 이 발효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나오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서요.
팔 일 걸려요.
여러분, 팔 일 걸린대. 보통은 낫또 같은 경우도 뭐 하루면 나오잖아요.
예. 예.
하루면. 근데 이게 팔 일이 걸리고 지금 이, 이, 이런 식으로의 이 낫, 낫또는 겉에만 발효되는 거죠.
예. 예.
속의 거는 그대로 콩으로 있죠.
예.
그런데 이거는 안에까지 발효된 걸 넣기 때문에 이 양보다 이게 더 많다는 거죠.
예. 그죠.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그, 훨씬 흡수율이 좋다는 거죠.
근데 제가 다른 공장에서 이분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이분을 보면서 느꼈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 제품을 드시는 분들은 행운이다. 어떤 분이든 다 그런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저분도 똑같은 말을 하네 그랬는데 제가 정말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간장 얘기도 이따가 하겠지만 간장 게장을 뭐 일억 원어치 담궈달라고 그랬다면서요.
네. 네.
근데 그 간장을 게장을 담그는데 뭐 씻는 것만 뭐
예, 세 번 세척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더라고요.
그거는 또 간장게장 담근 얘기는 또 이따 하겠지만 여러분 어느 간장게장 공장에 가니까 뭐 더러워서 진짜 그냥 해가지고 그냥 세척도 해는 공장도 봤거든요.
예. 예.
그런 공장하고는 비교할 수 없고 여기 한번 오시라니까요. 여기 오셔보시면 제가 왜 카메라를 들었는지 알게 될 거고요. 이거는 사실 낫또는 여러분 낫또 그러면 왜 먹어요? 이 장에 그 뭐죠? 변비가 있거나 설사를 하거나 다 좋은 게 이거거든요.
예. 예. 예.
우리가 병이 제가 그 아카데미에서 공부를 해보니까 내 몸을 알고 내 몸을 알아야 병을 고칠 수 있는데 대부분 장에서부터 병이 오기 시작한대요.
예. 예, 맞아요.
뭐 허리 아픈 게 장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 두통 오는 게 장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근데 장하고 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보니까 혈액순환도 모든 게.
예.
그런데 이 낫또 여러분 요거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마실 수 있게 만들어놨다는 거는 대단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혈전도 용해된다고 그러고 이 낫또는 원래 그래요. 피를 맑고 깨끗해 이렇게 만들으니까 보세요.
예.
이 낫또를 드시고 피부가 좋아졌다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이분 제가 말하는 게 거짓말인지 오셔갖고요. 사장님 피부를 오세요. 나는 지금 이 화면에 깨끗한 피부가 맑고 깨끗한 피부가 안 보일까 봐 제가 처음부터 와서 계속 맑고 깨끗한 얘기만 했죠.
예. 예.
어? 계속 사장님 피부가 이거.
<laughs> 네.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 낫또랑 사장님의 피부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내 제품이 먹는 사람은 진짜 행운이다.
예.
왜? 일단 깨끗하게 만들고 정성이 정말 팔 일을, 팔 일을 해서 나오고, 그죠?
예. 예. 가, 감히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글쎄 저도 깜짝 놀라서 그때는 처음에는 제가 안 믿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얼렸어요.
예.
얼렸어. 그지?
예.
왜 얼렸어요? 이거 얼려, 얼려서 이거 밖에 상온에다 놔야 돼요?
예.
안 놔야 돼요?
상온에다 놔두면 이게 계속 활동을 하기 때문에 부풀어 버려요.
그렇죠.
예.
발효가 되는 거죠.
예.
이게 발효를 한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상온에 놔두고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얼려서 가요.
예.
여러분, 얼려서. 가가지고 냉동실에 얼리든 냉장실에 얼리든.
예. 냉장고에 놔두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죠?
예.
아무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드실 때는 데워서 드시든 아니면은 요거를 잠깐 상온에다 놓든 아니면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스스로 녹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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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에다 좀 냉장고 여유가 있으면 냉장고에다 놔두고 드시면 더 훨씬 맛이 진해집니다.
여기는 다, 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건 다 발효예요.
발효식품이라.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하나 또 들어갈 텐데 이거 얼마예요? 참 가격.
이게 삼십 개에 지금 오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아, 삼십 개에 오만 오천 원.
예.
그리고 또, 또 육십 개.
육십 개에 십만 원이요.
육십 개에 십만 원.
예.
아, 육십 개에 십만 원. 여러분, 이만큼 이 낫또는 매일 하나씩 아침 저녁으로 먹어주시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예. 그죠.
네, 빈속에 먹는 게 낫나요?
이제 하루에 하나씩이 원칙인데 이제 돈이 문제잖아요.
응.
하루에 두 개가, 두 개를 먹든 세 개를 먹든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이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두 개 드셨다는 거죠?
예.
네. 와, 이거 여러분, 우리가 이 낫또를 이렇게, 이렇게만 드셨던 분들이 불편해서 못 먹었던 걸 간편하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드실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예.
너무너무 좋으니까 이거 주문하시고 딱, 자, 여기에 또 발효식품이 또 하나 있어요.
예.
발효식품이.
예.
이거는 뭐죠?
저희가 이제 이 제품도 국내에서 유일하게 저희만 나오는 제품인데요.
네.
또 이, 이거는 양파를 착즙해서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은 발효시킨 간장입니다. 이것도 저희 제, 예, 예, 예,
여기 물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간장도 하나도 안 들어갔어. 근데 간장이야? 이것도 비법이네요.
예. 이것도 이제 저희 남편, 이걸 하게 된 동기가 저희 남편이 비료회사를 했어요. 이제 농, 농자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냐, 그, 예, 전국에 다니면서 이제 물건, 비료를 팔면은 또 수금도 해야 되잖아요.
전국에 다니죠. 양파 농가를 보고. 예.
그 가서 보면은 특히 양파, 양파는 이, 삼 년 주기로 파동이 나요.
예.
다른 제품, 다른 시-, 저, 야채, 저기 뭐냐, 농산물은 그래도 덜한데 이 양파는 유독히 삼, 사 년에 한 번씩 꼭 파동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갈아엎죠.
예, 그럼 다 갈아엎는 거예요. 그 저희 이 농사 짓는 분들이 저는 제일 고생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가서 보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비료값도 못 받아온다면서요.
비, 예, 비료값 달라는 소리도 못 하겠고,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혼자 어느 날은 아, 양파를 좀 장기간 보관해서 좀 버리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혼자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느닷없이 이걸 만들게 된 거예요.
지금 세상에 농가도 돕고, 그죠?
예. 예.
농가도 돕고, 이, 이 지금 이 안에는 간장이 아니라 양파 착즙으로만 해서 발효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어떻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조선간장은 콩으로 발효를 시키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양파를 착즙해서 발효시킨 거예요.
발효. 와.
그러니까 차이점이 콩은 담백하고 이거는 맛이 깔끔합니다.
그럼 뭐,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는요? 국, 예.
이거는 모든 음식에 간 맞추고 그럴 때 제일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잡내를 잡아주는데 탁나요.
국도, 국도, 국에도 넣고.
그러니까 생선이나 이제 육고기 같은 거 할 때 이걸 첨가해서 하면은 훨씬 맛이,
하... 아까 저기도, 여기 뭐지, 김인가 뭐도 무칠 때 이걸로 넣으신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 그건 요거예요?
저희 그거는 예, 만 이거는 저희 양조간장하고 이 양파장하고 혼합해서 각종 야채를 넣어가지고 달인 간장입니다.
아, 그건 또 뭐야? 하...
특히 이제 우리 절, 예,
이건 맞는 간장이에요? 그럼 이거 뭘, 그 밥 비벼 먹는 건가요?
이제 반찬 없을 때 계란 후라이만 해갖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또 쌈 싸 먹을 때 양념장 같은 것도 그냥 송송 야채만 썰어서 그냥 이거에다 양배추 같은 거 싸 먹어도 맛있고, 또 요즘 달래 있잖아요. 냉이 그런 거 이걸로만 쳐가지고 참기름 좀 부어서 주면은 솜씨가 없는 분들도 뭐냐 그냥 여기에 양조간장하고 우리 양파장하고 예, 혼합해서 일 대일로 혼합해서 각종 야채를 넣어가지고 달인 간장이에요.
다시 뭐 뭐 들어갔다고요, 여기에? 양파장하고? 예.
그러니까 이걸로 간장게장을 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까 간장게장 먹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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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너무 맛있어. 잡내가 영 점 일도 없어요, 잡내가. 그걸로 아까 간장 백, 일억 원어치 팔았다는 거 아니에요? 허, 세상에.
<laughs> 게장이요. 예, 예.
게장, 간장게장.
그러니까 저희 게장 드신 분들은 정말 홀딱 반하세요. 예, 일단 비린 맛이 없으니까.
그리고 비린맛 일도 없더라고요.
예. 그리고 짜지가 않아요.
딴 거 안 들어가고 이거만 넣은 건데 그래요?
예. 이거하고 물, 물하고 일 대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잡내도 없지, 비린 맛도 없지, 또 텁텁한 맛도 없지.
이건 또 뭐예요, 이거? 아, 그리고 이것도 밥 비벼 먹고 그러는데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 예.
아, 밥 그냥 비벼서 애들 김 싸주고 그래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주먹밥 해서 주고.
그러니까 저희 딸애는 이제 젊은 애라 반찬하기 귀찮고 할 때 계란 후라이팬에서 이거 쳐갖고 비, 그냥 비벼줘요.
아, 이건 또 뭐예요? 어간장.
이거는 이제, 예, 이거는 한식 간장하고 저희 양파장하고
이것도 양파? 한식 간장이라고 그러지 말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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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래식 간장.
조선간장, 예, 재래식 간장하고 우리 양파장하고 멸치액젓하고 혼합해서 발효시켜서 만든 간장입니다.
네. 아까요, 제가 이걸 먹어봤는데요.
월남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간장이 이게 월남쌈 소스로 최고일 것 같아요. 여러분, 월남쌈 해 드시는 분 이 어간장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이걸 먹어보고 와, 이거는 월남쌈이다 딱 느꼈거든요.
그리고 오뎅국이 최고예요.
오뎅국에도 좋아요?
오뎅국이 아무것도 하지 마요. 이걸로만 간 맞죠.
이야, 근데 이게 몇 그램이죠?
정말 맛있어요. 오백 그램, 오백 밀리리터.
오백 그램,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예요.
예.
그럼 요건 얼마씩이에요?
저희가 지금 현재 로컬에서 만 삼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만 삼천 원씩이요?
예.
그럼 요거 세 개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건가요?
예.
요렇게?
예, 예.
박스에다 담아서?
그러니까 이제 원하시는 대로 뭐 이거를 하나만 사고 싶다면 하나도 보내드리고.
요거만 세 개 사고 싶다면 똑같이 만 삼천 원씩이니까 그럼 요거에 뭐 얼마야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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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삼만 구천 원.
그러면 삼만 구천 원이죠. 예.
와, 그러면 택배비는?
택배비는 받지 않습니다.
택배비 받지 않고 이거 그냥,
예. 이제 하나 했을 때는 받는데 세 개 이상 할 때는 택배비는 받지 않아요.
어. 와, 여러분, 요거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여러분, 요거 발효식품은 진짜 여기서 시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발효. 자,
네.
요게 요렇게.
이 좋은 제품이 우리 소비자들이 좀 알아봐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제가 왔잖아요.
예.
제가 왔잖아요.
예.
예, 이제, 어, 여기 이쁜 플랫폼을 타고, 이쁜 플랫폼을 타고 여기에서 진짜 내가 정성을 쏟았는데 알아봐주지 않고 판로가 걱정일 때 그게 제일 버는 돈이 없습니다 할 때 제가 좀 가슴이 아팠거든요.
예.
여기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 바깥 사장님. 버는 게 없어요. 어?
예.
여기가, 그리고 지금도 그냥 여기가 잘 이렇게 안전먹거리가 그냥 잘 운영돼서 갔으면 좋겠다.
예.
운영비 정도만 돌아가도 좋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어? 큰 욕심 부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요 세 개랑 이거 같이 주문해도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예.
이거 같이 주문하셔서 한번 주문해 보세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시골 환경이에요. 시골 풍경이죠? 이렇게 고즈넉한데 여기서 한 이 분 거리에 저기가 있대요. 바닷가가 있대요. 이따가 가면서 제가 한번 찍 촬영할 텐데, 자, 여기를 짜자잔! 농업 회사 법인 주식회사 초록땅 이렇게 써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환경 좀 보세요. 얼마나 깨끗한지. 근데 이게 십 년도 넘고 십사 년인가 오래됐는데도 이렇게 깨끗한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환경을 한번 찾아, 그냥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세상에. 와, 좀 열어볼까요? 와, 여기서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사장님. 와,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창고예요.
응. 창고.
예, 물건 제품 다 안정해가지고 이제 여기, 예, 여기 냉장고에다가 이제 낫또를,
근데 세상에 이렇게 깨끗해 창고가? 아, 여기가 보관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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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고 또 밖에가 있고 그렇습니다.
와, 오, 요렇게 깨끗하게 세상에 이렇게 깨끗해. 이야, 진짜 깨끗하다. 세상에 무슨 이렇게 냉, 이렇게 깨끗하냐? 와, 너무너무 깨끗한데요? 이거 보세요. 깨끗해. 아주 너무 깨끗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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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환경이. 이게 지금 택배 나갈 건가 봐요. 와, 이렇게 보여주시죠. 이렇게 택배.
예.
이렇게 계속 택배가 나가고 있고, 지금도 포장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자, 이렇게 깨끗해요. 세상에. 저는,
여기는 이제 날짜 이제 제품 만들어가지고 날짜 작업하는.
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밖에 사장님 얼굴도 한번 보여주시고. 자, 와, 지금 택배 나가는 건가요?
예, 예.
와, 요렇게 해서. 아, 이게 뭐 제품이 여러 가지 있나 봐요.
예.
어, 이거, 이거 뭐 뭐가 있는 거예요? 이게 청국장 분말도 있고,
예.
예, 예.
낫또?
저희는 이게 여기에 뭐냐 청국장 분말만 들어간 게 아니라 양파 분말이 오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어, 이게 뭐야? 응. 양파, 양파, 낫또?
예. 예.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여기에 들어간 거 양파 분말 넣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분말. 청국장에 양파 분말이 들어가요.
예. 그리고 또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게 냄새가,
어, 이거 뜯어도 돼. 어머! 어, 고소해.
예. 그러니까 찌개 같은 데 넣어도 맛있어요.
아, 이게 찌개에.
예. 그러니까 우유나 요 꼬무 같은 데서 타서 드셔도 되고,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할 때 저는 이거 넣습니다.
아! 아, 양파 분말을 넣어갖고 한 거예요.
예. 맛있어요.
낫또를.
예.
아, 그럼 이거는 지금 청국장 분말이라고 그러고, 양파 낫또 청국장 분말?
예. 그러니까 낫또 분말이 구십오 퍼센트 들어가고 양파 분말이 오 퍼센트 들어갑니다.
어. 아, 그렇구나.
예.
야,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나가는구나.
예.
이것도, 이거 뭐야, 이거는?
이제 이거는 <laughs> 저희가, 예.
이건 아니고. 아, 요렇게 분말도 나가고.
예.
와, 한번 또 보여주시죠.
예.
뭐가 있는지. 어, 여기는.
이쪽으로 오시죠.
아하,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와, 진짜 깨끗하죠, 여러분. 너무너무 깨끗해. 요거 환경 다 돌려주세요. 어디 하나 안 찍어도 다 찍어도 돼, 여기는. 너무 깨끗해서 다 찍어도 돼. 우리가 어디 가면은 못 찍는 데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엄청 찍거든요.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 여기는? 와.
예.
아, 여기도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가 봐요.
예. 이제 낫또가 여기에서 이제 담아져서 파우치에 담아져 갖고 나옵니다.
어. 아, 저렇게, 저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저기 보이시죠?
예.
저쪽에. 낫또가 뚝뚝 떨어져요. 봐봐요. 저거 봐요. 기계로. 그죠?
예. 이제 바로 식혀가지고 이제 예, 냉동을.
진, 진짜 너무 깨끗해요. 환경이. 아, 그리고 이거 아까 보니까는 그 이런 등통 같은 거 있던 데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아, 이쪽으로 오셔, 오셔보세요.
한번 가보시죠. 네. 여러분, 따라와 보세요.
아, 냄새가, 발효 냄새가 나. 환경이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걸 누가 십 년이 넘은 공장이라고 얘기하겠어. 이렇게 깨끗한 데를. 맨날 쓸고 닦는 거 아니에요?
예?
맨날 쓸고 닦나요?
이제 바닥은 맨날 닦지요. 근데 이런 통은 이제 날마다 안 닦고 이제
아우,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이제 여기에 이제 사월 달에 양파가 나오는 철에 이제 발효시켜갖고 다 이제 예,
아, 여기서 이제 사, 저기 사월달에 양파 나오면 여기다 발효시키는가 보죠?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일 년 팔 걸.
아, 보세요. 진짜 한번 둘러봐 주세요. 이렇게 깨끗한 데가 어디 있어?
예, 이제 여기서 발효시켜갖고 여-, 저장통에다가 이제 다, 예,
아, 저게 저장통이고, 아, 여기다 양파 발효시켜서 저장하는 거예요?
예, 예.
아, 세상에. 와, 그리고 아까 어디가 또 있던데, 보니까. 이게 무슨 통이 있던 데가 또 있던데, 보니까. 얼마나 깨끗한지 여러분 보여드릴게. 다들 놀라실 거예요, 아마.
이제 여기는 저 기계는 이제 양파를 세척실은 여기 뒤쪽에 있고요.
세척실? 예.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여러분. 다.
세척실을 한번 보시겠어요?
예, 예. 너무 깨끗해, 세척실도. 세상에 세척실도 있고요. 여기 보세요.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얼마나 깨끗한지. 어? 이렇게 깨끗해, 여러분. 난, 나 공장을 이렇게 완전히 샅샅이 뒤지는 건 처음 봤네. 이거 봐. 여기 뭐 이런 거 에어 뭐로도 있나 봐, 이거.
예.
이거 뭐 저기 하는 데인가 봐, 이렇게.
예, 여기가 입구라 거기에서 들어와요.
아,
여기가 세, 이제 양파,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하는 세척실.
예, 예, 여기 세척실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이리로 가가지고 이제 저기에서 이제 착즙을 해요.
아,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렇게. 야, 진짜. 그리고 아까 뚝뚝 떨어지는 데가 어디였었지, 낫또가?
아, 거기요?
어디였었지? 나 아까 뚝뚝 떨어지는데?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여기 포장실.
예.
어, 여기 미로야, 여러분, 미로. 얼마나 공장을 큰지 몰라.
정아야, 이거 빨리.
어. 자. 와. 와. 이게 지금 바로바로 떨어지면서 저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게 급냉을 시키는 건가요? 뭐예요, 이게?
예. 식히는 거예요.
이게 식히는 거예요. 이게 뜨거워요, 지금.
예, 식혀가지고 저희가 냉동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뜨거워서, 뜨거워, 뜨거워.
예.
제가 뜨거운 거 하나 먹어볼까요? 또 안, 먹으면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상관없어요?
뜨거워, 뜨거워도 맛있어요.
데워서 먹어도 상관없어요?
뜨거우니까.
어, 맛있어, 맛있어. 우유, 두유나 우유 같은 거 청국장에 타서 데워 먹은 것 같은 느낌이야.
차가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따뜻하게 데워 먹어도 좋아요.
아, 이거 냉동실에 있는 거 데워서 먹어도 되겠는데요?
예, 예.
아, 여러분 맛있어요. 맛있어. 이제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미로야, 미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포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냉을 시키는가 봐요. 저렇게 해가지고, 그죠? 저렇게 해서 급냉을 시키는 건가 봐요.
예.
그죠? 야. 자, 이러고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해. 이렇게. 자, 제가 이거, 여러분, 제가 이거 왕언니 하나 갖다 줘 볼게요. 왕언니 맛을 보게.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 이건 뭐죠, 사장님?
여기, 여기에서 이제 발효를 시켜요.
아, 냄새가 나요. 청국장 발효인가요? 뭐예요?
예.
청국장 발효. 아, 여기서 낫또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발효가 돼서 절로 나가는 거구나. 아, 한번 둘러보세요. 너무 깨끗해, 근데. 야, 여기는 뭐 깨끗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네. 어? 깨끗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어디로 나갔죠, 우리가?